네, 이천이십이 삼성화재배 결승 이 국, 네, 신진서 구단, 최정 구단의 대국입니다. 타이젬티비에서 네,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정 구단이 흑번이라서 더욱 기대가 된 이 국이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일 국을 이겨서 네, 이 바둑을 이기면 우승이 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맞선 최정 구단, 어제 열렸던 네, 바둑에서 어, 비교적 네, 힘을 쓰지 못했기 때문에 아쉽게도 이제 오늘 이 국에 네, 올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신진서 선수 초반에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두지 않을까 예측을 했었는데요. 최정 구단의 의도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손을 빼서 먼저 공격을 유도를 했는데요. 그만큼 백의 돌은 가벼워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호구치고요. 여기서 최초의 장고가 나왔는데요. 네, 일반적으로는 늘어서 네, 이렇게 두면 긴바둑입니다. 흑이 나쁘지는 않지만은 최정 구단의 선택은 여기를 막고 강하게 네, 가일수를 하면서 양곤마로 만들겠다, 이런 의도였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전날에 일 국에서 철저하게 싸움을 피하면서 최정 구단의 어떤 장점, 강점인 수읽기가 드러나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쓰는 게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무조건 싸우겠다, 이런 의도였습니다. 네, 날일자로 쉬어갔는데요. 여기서 이제 한 칸 전수가 네, 아주 좋은 네, 인공 추천수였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최정 구단이 최선의 한 수를 두었는데요. 만약에 여기를 두면 끼우는 수가 제격이라서 와, 이거는 너무 괴롭죠. 그렇기 때문에 최정 구단도 치받는 한 수였습니다. 느는 수가 좋아서 지금 흑이 약간 곤란했는데요. 원래는 최선의 한 수가 여기를 두고 네, 이렇게 잡아두는 것이 네, 블루스팟입니다.
네, 긴바둑이라고는 하지만 서로 이제 어려운 승부였는데요. 붙여갔는데 예, 구독자분께서 시청자분께서 예상해 주신 한 수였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이고 뒀으면 더 편안했다고 이제 인공은 얘기를 하거든요. 과연 어떤 수가 어, 신경이 쓰였을까요? 여기서 그냥 느는 바람에 바둑이 흑이 좋게 진행이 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백이 이렇게 틀어막는 수도 선수가 아니기 때문이죠. 네, 이렇게 두면은 백이 해볼 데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손을 빼고 둘 수밖에 없었죠. 네, 하지만 결국은 백이 여기로 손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흑이 우세하게 네, 판이 흘러갑니다. 네, 붙인 수도 아주 좋았어요. 붙이고 네, 이 날일자의 약점을 노린 급소자리입니다. 나와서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붙여놓고요. 네, 여기를 붙였는데 자, 여기서 최초의 그 기회를 흑이 놓치고 맙니다. 네, 이렇게 젖혀 갔는데요. 이 수로 바깥을 젖혔으면 훨씬 해볼 만한 바둑이었습니다. 여기서 이거는 이제 늘고 끊는 맛 때문에 여기를 둬야 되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더라면 네, 바둑은 흑 쪽에 더 무게가 실리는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네, 최정 구단이 여기서 사실 이십 분가량 장고를 했는데요. 네, 블루 스팟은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두고 네, 이런 식의 싸움은 백이 더 부담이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늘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요. 실전은 가장 아쉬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백의 역전 흐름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두는 것이 실전보다는 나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바둑은 만만치 않은 흐름이지만요. 어, 장고 끝에 타협을 선택하게 되면서 바둑은 백이 우세한 바둑으로 흐르게 됩니다. 네, 이 자리도 좋았죠. 이제 인공 추천수는요, 한 칸 옆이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방향적으로 네, 정확했고요. 신진서 구단이 흑을 무겁게 하면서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말입니다. 네, 최정 구단은 평범하게 진행해서는 이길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강하게 흔들어 갔는데요. 여기서 신진서 구단이 어, 여기를 둔 것이 지금 네, 인공이 이해하지 못한 수입니다. 네, 잇고 뒀으면 한 여섯 집 반 정도 팔십팔 퍼센트가 나오는 바둑이었는데요. 지금 이어갈 수는 없죠. 네, 이 네 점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네, 흑이 자충에 걸리기 때문이죠. 네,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끊으면서 도리어 흑이 두 집 반 정도 좋은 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이 수가 좀 아쉬운데요. 이 호구로 그냥 확실하게 이 돌을 제압해 두었더라면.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끊는 수는 네, 장문으로 안 되기 때문이죠. 요거는 잡히니까 이렇게 긴 바둑으로 두었으면 지금 흑이 좋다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흑의 확정가가 팔십이 넘을 정도로 어마무시한데요. 그럼 여기를 두고 네, 중앙 쪽으로 나아갔는데 네, 문제는 말입니다. 여기를 뚫리면서 지금 연결할 수 있는 기회를 잃고 말았습니다. 네, 최정 구단이 여기서도 연결을 해서 긴 바둑으로 갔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를 두면 이제 들어가서 폭파작전으로 가는 겁니다. 선실리 후타게. 네, 이수가 집으로도 컸고 네, 날일자를 하면서 원래는 받아줘야 되는데요. 이제 문제는 이제 이렇게 선수를 당하고 나중에 네, 다 선수로 당합니다. 지금 이 흑 말이 계속해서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최정 구단이 강하게 두어 갔습니다만 갑자기 백이 살면서 흑이 위험해진 상황이 나오고 말았어요. 네, 여기서부터는 다시 백의 동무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후의 장면은 이제 길게 진행이 됐지만 이제 신진서 구단의 마지막 승착이 나오면서 바둑은 종료가 됩니다. 네, 잡아두었고요. 여기서 이은수가 네, 마지막 승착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제 다르게 두었더라면, 만약 여기를 두면 이런 식으로 흔들어가는 것이 이제 최정 구단의 네, 생각이었는데요. 네, 이어서 승리 선언을 했고, 원래는 정수는 받아야 됩니다만 이것 또한 덤에 걸리는 바둑입니다. 여기를 두면서 네, 좌상귀가 다 집이 되는 것이죠. 이거는 네, 백이 네, 반면으로 조금 좋은 정도이고요. 최정 구단이 옥쇄를 택했지만 여기 끊는 수가 또 승착이 되었습니다. 네, 한 점을 축으로 잡으면 이 한 점이 생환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뒀죠. 그러나 결국 여기서 어, 네, 살아두지를 못했는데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둬서 살아야 되는데 붙이는 순간 흑 전체가 위험해지고 맙니다. 네, 이거 붙이는 수가 좋은 수인데요. 이렇게 두면은 맛보기, 여기를 뒀을 때 이제 이렇게 둬서 네, 잡으러 가면 사는 수가 남죠. 그러나 신진서 구단이 여기 붙이는 수를 놓칠 기사는 아니기 때문에 최정 선수도 괴롭지만은 마지막 쫄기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몇 수 더 두고 돌을 던졌는데요.
네, 최정 구단이 크게는 우상귀에서 한번, 네, 백이 붙였을 때 바로 젖힌 수, 귀 쪽으로 젖히지 말고 중앙으로 젖혔으면 네, 신진서 구단도 굉장히 좀 답답했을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회가 중앙에 신진서 구단이 네, 무난하게 갔으면 백이 좋은데 한 번의 기회를 줬습니다. 네, 네 점을 단단하게 잡아두었더라면 흑이 좀 안정적으로 이길 수 있었던 바, 이길 수 있었다기보다도 좀 집이 많은 채로 이끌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몇 번의 좋은 기회를 놓치니까 그 다음에는 기회가 없네요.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신진서 구단이 하변에 집을 이렇게 크게 줬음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고, 어, 흑의 공격에 성공한 그림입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일 국에 이어서 이 국도 승리하면서 삼성화재배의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네, 신진서 구단은 세 번째 결승 도전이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있는 이번 삼성화재배 우승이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번 대회 최고의 영웅은, 제 최고의 헤로인은 네, 단연 최정 구단이었는데요. 네, 무려 여성이 네, 현대바둑 처음, 어, 사상 처음으로 네, 삼성화재배 또 메이저 결승에 진출하면서 모든 여정, 여성 기사들을 각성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네, 개인적으로도 신기록에 해당하고요. 루이 사부님께서 종, 종전에 가지고 있는 그 응십의 사 강 기록을 단번에 깬 아주 놀라운 성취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여성 기사로서 저도 최정 구단에게 오히려 축하를 드리고 싶고요. 네, 비록 이번 결승 무대는 아쉬울 수 있지만 최정 구단이 얼마나 위대한가를 보여준 이번 시리즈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로써 삼성화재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저도 이제 쫄깃쫄깃 재밌게 봤는데요. 네, 이 우승자가 가려졌고 앞으로 네, 엘지배, 농심배 등 계속해서 굵직굵직한 세계대회가 있습니다. 바둑팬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선수들의 도전은 계속 이어집니다. 네, 저는 해설의 조혜연이었고요. 앞으로도 종종 네, 타이젬티비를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계속 응원해 주세요.